얼마 전에 제가 카메라가 렌즈 리뷰를 했었는데 댓글 중에 촬영하는 그 카메라 세팅도 조금 알려줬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있어가지고요. 지금은 FX30에다가 삼양 VF 렌즈에 anamorphic 어댑터를 마운트를 해놨습니다. 4K 24프레임이고 화이트 밸런스가 3200이에요. 지금 이쪽에 보면 밖에서 빛이 들어오고 있는데 조금의 새벽력을 내기 위해서 일부러 3200으로 세팅을 했고요. 제 피부를 원래 색으로 흰색을 흰색처럼 표현을 하기 위해서 화이트 밸런스는 3200으로 세팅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쪽이 조금 파란색이니까 여기는 색 대비를 위해 가지고 anamorphic 어댑터기 때문에 이렇게 빛갈림도 조금 표현을 하면서 여기랑은 다른 색깔 화이트 밸런스를 2000으로 두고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사진을 하시는 분들보다는 영상을 하시는 분들에게 조금 도움이 될 것 같은데 RED KOMODO 6K라는 body를 운영을 했었고 처분을 한 지는 몇 달이 됐습니다. 근데 또 지금 중고가가 많이 내려간 시점에서 언젠가는 또 데리고 올 거다라는 마음이 있어가지고 오늘은 RED KOMODO 관련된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얘기라기보다는 제가 RED KOMODO 6K를 운영을 하면서 찍어놨던 footage들이 많아요. 그 중에 한 5개에서 10개 정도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드리고 레드 코모도의 footage를 한번 만져보시면 좋을 것 같다 라고 해가지고 가벼운 주제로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됐고요. 레드 코모도는 슈퍼 35mm의 글로벌 셔터 6K까지 촬영이 되는 시네마 라인입니다. 레드 중에서도 가장 가격이 낮은 카메라였고 여기서 5K, 4K로 가면 갈수록 crop이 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6K를 사용을 해줘야 된다. 그리고 24프레임과 6K 40프레임까지 촬영을 할 수 있는 카메라인데 40프레임으로 촬영을 하게 되면 애초부터 slow가 걸린 상태로 뽑히게 됩니다. 영상과 오디오도 따로 뽑히게 돼요. 40프레임의 영상을 드릴 때는 영상을 올리고 오디오를 올린 다음에 오디오만큼 속도를 빨리 해주시면 원속도가 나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폴더로 저장이 돼요. 2기가마다 나눠서 저장이 되는데 가장 첫 번째에 있는 영상을 올리면 전체적으로 뒤에 있는 것까지 끌어오다 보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의 작업 환경은 프리미어 프로입니다. RED RAW의 장점이 뭐냐? 일단 프리미어 프로에서 화이트 밸런스랑 색상 공간 그리고 ISO까지 조절할 수 있는 찐 RAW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일단은 외장 레코더 이용해서 ProRes RAW 녹화되는 거 뭐 14비트 압축, 12비트 뭐 이렇게 얘기를 하긴 한다만 결국에는 색상 공간만 결정을 할 수 있고 화이트 밸런스랑 ISO도 조절 못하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저는 기본적으로 ProRes RAW를 좀 반쪽 RAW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프로그램마다 조금 다르다. 근데 레드 코모도는 다빈치에 올리나 어디에 올리나 화이트 밸런스나 ISO나 이런 것들을 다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해상도와 초점만 신경 쓰게 되면 나중에 노출이 조금 어긋나가는 부분, 색감이 조금 틀려서 화이트 밸런스를 조절해야 되는 부분에서 자체적으로 만져서 뽑을 수 있는 게 굉장히 재밌거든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촬영을 했을 때는 우리가 촬영하는 미러리스보다 이상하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시네마 카메라라고 해서 무조건 잘 나오는 건 아니거든요. 진짜 조명을 잘 받았을 때 자연광에서도 뭔가 DR이 채워질 정도로 조명이 잘 들어갔을 때 저는 비로소 이 RED KOMODO 6K의 색감을 느낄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제가 이 영상 밑에 설명란에다가 링크를 달아둘 테니까요. 다운로드 받으셔가지고 레드 코모도의 색감이나 질감을 한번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제가 중고로 검색을 해보니까 뭐 이것저것 메모리까지 포함해가지고 사람마다 다르긴 한데 거의 400 후반에서 500 초반대에 형성되어 있는 걸 보면은 그렇게 나쁜 가격이라고는 생각이 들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시네마 라인에 입문을 좀 해보고 싶었던 분들이 있으면 이번 한번 만져보고 그 고민에 좀 도움이 됐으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은 AF가 되긴 한다만 거의 MF로 활용을 해야 되고 장비가 덕지덕지 붙을수록 혼자 운영은 조금 어렵다 보니까 물론 혼자 운영을 할 수 없는 건 아닙니다. 요 정도 감안하시고 RED KOMODO 6K footage 한번 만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다음에도 그렇게 내용이 많진 않지만 이렇게 소소하게나마 정보를 드릴 수 있는 영상이 있으면 자주 찍어가지고 자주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우티쇼트의 우찌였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 잘 주무시고 잘 일어나셔서 그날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십시오.